듣기평가 삡삡.
분야 어휘, 난이도 3. 일본에 있는 사도광산은 일제강점기였던 1939년 1000명이 넘는 조선인이 강제노역을 했던 곳입니다. 일본은 이런 사실을 배제하고 에도 시대인 1603년부터 1868년까지로 기간을 한정해 사도광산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하려 하고 있는데요. 유네스코의 자문기구인 국제기념물유적협의회에서는 사도광산의 전체 역사를 외국인에게도 설명하라고 제안했습니다. 일본이 이 제안을 받아들이면 조선인의 강제노역 역사도 구체적으로 밝혀지게 되는 건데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 나가겠습니다. 갑자기 파렴치하다라는 형용사가 떠오르네요. 염치를 모르고 뻔뻔스럽다라는 뜻이죠. 그렇다면 염치의 뜻도 알고 계실까요? 이것을 차릴 줄 알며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자, 과연 이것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이것을 차릴 줄 알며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이다. 정답은 네, 체면입니다. 체면을 차릴 줄 알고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을 염치 있는 사람이라고 하죠.
분야 IT, 난이도 3. 네이버의 게임 방송 스트리밍 플랫폼 치지직이 공식 출시됐다고 합니다. 5개월간 베타 서비스를 거쳐 완성도를 높이고 신규 기능이 추가되면서 이용자가 늘고 있다고 네이버 측은 밝히고 있는데요. 네이버는 스트리머 팬카페에 치지직 라이브 진행 여부 및 VOD 영상 노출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AI voice 기술을 적용한 스트리머 보이스 후원 기능도 추가할 것이라고 하네요. 여기서 퀴즈 드립니다. 미국 아마존닷컴 산하의 전 세계 최대 규모의 인터넷 방송 플랫폼으로 우리나라에서는 2024년 철수를 선언한 이 플랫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트위치입니다. 비디오 게임 플랫폼으로 시작한 트위치는 2014년 8월 아마존이 9억 7천만 달러에 인수했는데요. 몸값은 인수된 지 5년 만에 무려 4배가 뛴 37억 달러가 됐다고 하네요. 제 몸값은 언제 뛸까요?
분야 스포츠 난이도 1. 맨발 걷기를 즐겨하는 시민들 사이에서 어싱 효과라는 개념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어싱, 한자로는 접지. 그러니까 땅과 우리 몸을 직접 맞닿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신체에 있던 유해물질인 활성산소가 배출되면서 우리 몸의 각종 질병의 원인이 제거되는 현상을 어싱 효과라고 부르는데요. 어싱 효과가 과학적 근거가 있다는 명제는 전혀 사실 아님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럼에도 맨발 걷기 열풍은 효과를 본 사람들 주변으로 계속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퀴즈 드릴게요. 걷는 것 말고 달리는 문제입니다. 아테네 근대올림픽의 다음 해인 1897년 4월 19일 제1회 대회가 개최되어 매년 4월 셋째 주 월요일에 열리는 이 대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보스턴 마라톤입니다. 1947년 대회에서 서윤복이 1위를, 1950년 대회에서 함기용이 1위를, 2001년 대회에서 이봉주가 1위를 기록해 우리나라 선수와는 연관이 깊은 대회죠. 하지만 2013년 대회에서 보스턴 마라톤 폭탄 테러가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어이, 무서워.
분야 스포츠 난이도 3. 한국 프로축구연맹이 K리그1 FC 서울 원클럽맨 고요한이 K리그 공로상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개인 통산 K리그 366경기에 나서 골 34개, 도움 30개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역대 서울 소속 선수 가운데 최다 경기 출장 기록이라고 하는데요. 그의 공로를 인정해서 서울 구단은 그의 등번호인 13번을 영구 결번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K리그 41년 역사를 통틀어 지난 시즌까지의 영구 결번은 단 3명의 선수만이 얻었습니다. 부산 대우로얄스에서 뛴 김주성의 16번, 수원 삼성 창단 멤버였던 윤성효의 38번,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전북에서 뛰며 K리그 사상 첫 4연패를 이루고 2020년에 은퇴한 이 선수의 20번이 있습니다. <laughs> 힌트를 드리자면 축구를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슈퍼맨이 돌아왔다의 대박이 아빠로 잘 알려진 이 사람입니다. 누구일까요? 정답은 이동국입니다.
분야 문화, 난이도 1. 중국의 달 탐사선인 창어 6호가 2024년 6월 2일 달 뒷면 착륙에 성공했습니다. 중국 신화통신의 보도인데요. 창어 6호는 토양과 암석 등 2kg가량의 시료를 채취해서 지구로 귀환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달 표면 채취는 세계적으로 모두 10차례 이뤄졌지만 모두 달 앞면에서 진행됐는데요. 그럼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중국의 달 탐사선 이름인 창어는 여신의 이름이라고 합니다. 자, 과연 무엇을 상징하는 여신일까요? 정답은 달입니다. 너무 쉬웠나요? 창어는 중국 고대 신화에 나오는 달의 여신이라고 합니다. 항아라고 부르기도 한다네요.